샤오미 믹서기 BEST 3. 샤오미 Mijia 지능형 S1 고속 믹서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믹서기는 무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작동하며 대용량으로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합니다. 4시간 동안 보온 기능이 있어 언제든지 따뜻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벽 파괴 요리 기계라는 이름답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일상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스마트한 주방 도구로 추천드립니다. 샤오미의 휴대용 믹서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600ml의 용량과 6개의 블레이드 덕분에 과일 스무디나 쉐이크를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기 착즙기로도 활용 가능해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샤오미의 휴대용 믹서기 USB 충전식 스무디 미니 믹서기를 사용해봤습니다. 600ml 용량의 이 제품은 4000mAh의 강력한 배터리를 장착해 외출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를 간편하게 착즙할 수 있어 건강한 스무디를 즐길 수 있죠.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세척도 간편합니다. 매일 아침 신선한 음료를 만들어주는 이 믹서기는 저에게 완벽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